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아TV의 유승민입니다. 자, 오늘도 4월 3주차 주간 베스트 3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저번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하나 더 추가해야 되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미분학 ATC 올커버 테스트에 있던 우리 무한등비 급수, 자, 수열이죠. 무한등비 수열. 자, 요 문제 제가 설명이 좀 부족했나 봐요. 질문이 많이 들어오기에 이 부분 설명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선생님의 노하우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사소한데 좀 괜찮은 풀이법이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바로 뭐냐 하면 삼각비와 그 다음에 옆 삼각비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자, 이거는 우리 편입수학의 단골 메뉴이기도 한데 이거를 제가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선형대수의 영성분만으로 이루어진 벡터 공간에 대한 질문이 꽤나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완벽하게 이해시키고자 광운대학교 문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지요. 자, 얘는 무한등비 수열에 대한 문제가 되겠죠. 함수와 무한등비 수열이 함께 섞인 문제. 자, 이 부분을 우리 풀기에 앞서서 이 fx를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fx는 제가 어떻게 두라고 얘기했냐 하면 뭔 놈의 n승으로 예쁘게 두라 그랬죠. 자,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우리 제곱의 n승 곱하기 x 더하기 ax 플러스 b라고 둘 거고요. 그 다음에 x의 제곱의 n승에 그 다음에 우리 플러스 1 이렇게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무한등비급수의 공비에 해당하는 요 x가 우리 뭐냐면 마이너스 1과 1. 자, 여기에서 지금 우리 좀 갈라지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총 6가지의 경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의 좌극한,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의 우극한. 자, 그 다음에 1의 좌극한, 1일 때, 6의 우리 1의 우극한. 이렇게 6가지의 경우를 한번 나눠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1번을 볼까요? 자, 얘는 마이너스 1보다 우리 조금 더 어떤 작은 숫자를 얘기하죠. 마이너스 1.1을 한번 생각해봐요. 그런데 뭐냐 하면 제곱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가 돼?
1보다 커지게 되는 거죠. 걔가 지금 어디로 갈 거냐 하면 무한대로 갈 거기 때문에 우리 뭐가 돼요? 무한대. 여기도 뭐가 돼? 무한대가 되고 여기도 무한대가 됩니다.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속도가 같은 무한대예요. 계수만 쏙쏙 1분의 x가 되는데 우리는 얘는 우리 마이너스 1로 가는 극한이기 때문에 우리 1의 경우는 마이너스 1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2번을 볼까요? 자, 마이너스 1, 진짜 마이너스 1이 들어갑니다. 진짜 마이너스 1이 들어가면 제곱에 의해서 1 되니까 분모는 2가 되고요. 자, 여기에는 얼마가 돼요? 요거는 우리 1 되죠. 근데 얘가 얼마? 마이너스, 요 때문에 마이너스 1이 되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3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보다 뭐냐 하면 조금 클 때 얘기하는 거죠. 마이너스 0.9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제곱하면 1보다 작아집니다. 무한대로 보내면 0 가죠. 얘도 뭐예요? 0으로 갑니다. 그러면 얘는 자, 마이너스 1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얼마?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 다음에 여기에는 1 이렇게 둘 수가 있겠네요. 지금 이 값이 다 뭐가 돼야 되냐면 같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4번을 볼까요? 자, 1보다 작을 때예요. 그러면 0.9를 생각할 수 있어요. 0.9를 제곱하면 1보다 작습니다. 무한대로 가는 거죠. 이 자체가 0으로 가고 이 자체도 어디로 가요? 0으로 갑니다. 그러면 우리 뭐만 남냐 하면 우리 A, 자, 여기 x는 누가 들어갈까요? 그러면 1 들어가겠죠. 우리 그래서 A 플러스 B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들어가는 거냐 하면 진짜 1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분모 2가 되고요. 진짜 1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1 플러스 A 플러스 B라고 이렇게 둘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6번. 자, 이제 우리 1보다 클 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1.1을 한번 생각해 볼까? 1.1을 생각하면 제곱하면 1보다 커져요. 자, n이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그죠? 계수만 쏙쏙 1분의 x가 되는데 x 자리에는 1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얼마 우리는 1 이렇게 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 이것과 이것이 다 같아야 되는데 자, 볼까요? 우리 이놈하고 이놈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그러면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얼마? 마이너스 1이 돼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가 돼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a 이거는 얼마? 우리는 마이너스 1이라고 이렇게 둘 수가 있겠네. 그게 곧 뭐냐면 요걸 얘기하죠. 이게 얼마? 마이너스 1이다. 잘 아주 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보면 얘랑 얘랑 같다고 두면은 안 되겠고, 자, 우리 이렇게 둘까? 이렇게 두면 우리 2분의 1 더하기 a 플러스 b는 1이 돼서 자, a 플러스 b는 넘어가고 넘어가면 1 해서 여기서 또 얼마? 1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과 이것을 이용해서 A값하고 B값을 구해야 되는데, 자, 제가 그날 해설 때 뭐라 그랬냐면 그냥 정답만 찾는데 급급해서 A 더하기 B는 1 요것만 보고 정답을 얘기했더니 굉장히 많은 질문이 있더라고요. 자, 이거 다 계산하면, 자, 연립방정식 얘가 얼마? 마이너스 1이고 A 플러스 B가 1. 자, 더하면 우리는 2B는 0이 되고 A가 얼마? 1. 이렇게 해서 우리 B는 0, A는 1 이렇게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친절하게 이렇게 다 나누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인간이라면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할까요? 여러분들 이거 보자마자, 자, M1 보자마자 아크탄젠트 x를 t라고 치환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한 게 여기 없기 때문에 우리는 x는 탄젠트 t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에 dx는 시컨트 제곱 x, 시컨트 제곱 뭐예요? T에 dt라고 해서 풀어나가는 게 일반적인 풀이 방법이 되는 거죠. 그런데 선생님이 작년 가을부터 이거와 관련된 문제들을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 자꾸만 출제자들이 이런 식으로 삼각비와 그 다음에 여기에 역삼각비를 왜 이렇게 갖다 놓을까를 정말로 가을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결론을 낸 건 뭐냐면 이거는 우리 x에 대한 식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이러한 결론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뭐 큰 노하우는 아니고 속도가 아마 2분의 1 정도 빨라지는 그러한 풀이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보세요. 삼각비와 역삼각, 삼각비와 역삼각 이렇게 있어요. 이 문제는 우리 미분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문제집을 보시면 적분학 문제집 보면 꽤나 있습니다. 그리고 2021년도 건국대학교에서도 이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그래서 지금 알려드리는 방식대로 풀면 우리 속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겁니다. 자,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크탄젠트 x를 우리가 t라고 두면, 자, x는 자, 뭐가 되냐 하면 탄젠트 t가 되고요. 그러면 직각삼각형을 그리는 거예요. 요 각을 t라고 두고 1하고 x라고 두면 여기를 1 플러스 x 제곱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코사인 t는 뭐가 되냐 하면 루트, 자, 루트 1 플러스 x 제곱분의 1이 되고 사인 t는 자, 루트 1 플러스 x 제곱분의 얼마? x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얘를 t라고 둔 거고 제가 얘를 t라고 둔 거기 때문에 자, 치환할 필요가 없어요.
변수를 x를 t로 바꿀 필요 없이 바로 나옵니다. 자, 어떻게 나오냐 하면 0부터 1까지 sin t는 우리 루트 1 플러스 x제곱분의 x가 되고 그 다음에 코사인 t는 루트 1 플러스 x제곱분의 1의 dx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0부터 1까지 1 플러스 x제곱분의 x의 dx가 돼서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네요. 자, 이렇게 쓰면 우리는 2분의 1에 ln의 1 플러스 x의 제곱에 자, 0부터 1까지가 돼서 2분의 1에 ln 얼마? 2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기존에 제가 알려드린 그 풀어드리려고 했던 그 방식과 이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시간을 비교해 보세요. 엄청 빠르고 그 다음에 이 문제 곳곳에 굉장히 많습니다. 자, 결론. 삼각비와 괄호 속에 역삼각비가 들어가 있으면 x에 대한 식으로 바꿀 수 있다. 꼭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여러분들에게 주간 베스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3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준 내적이 정의되어 있는 내적 공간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주 이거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 내적의 그 정의를 출제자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거 몰랐죠? 그게 중앙대학교에서 딱 한 번 출제가 됐었는데 우리 그 이야기는 선형대수 문제풀이 시간에 하던가 그렇게 하고요. 자, 일반적으로 그냥 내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V는 지금 뭐냐 하면 R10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여기에 V라고 하는 벡터 공간이 있는데 이놈은 지금 뭐냐 하면 R10으로 구성이 된 거예요. 몇 차원이죠? 얘는 10차원입니다. 자, 그리고 V의 부분 집합이래요. 부분 집합이요. 아직 공간이라 얘기하기에는 좀 뭔가 부족함이 있는지 아니면 우리 학생들 보고 그 공간으로 정의하라고 하는 여유를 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여기에 지금 우리 W가 이렇게 있는데 W는 자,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살짝 넘기면 지금 뭐냐면 3V는 0이 되고 V는 0, 0 성분들의 뭐야? 모임이네요. 아, 여기에는 뭐냐면 0벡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해서 0이 이렇게 해서 0, 0이 10개로 구성된 0 성분만 이루어진 벡터 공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쵸? 벡터 공간. 왜? 자, 얘는 0 성분을 포함하고 있죠? 1차 결합에 대해 닫혀있기 때문에 얘는 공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부분 집합에서 뭐예요? 부분 공간으로 우리가 좀 더 승격을 해줄 수 있는 거죠. 승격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뭐 이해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다음 명제 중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그러면 자, 이 W 바로 뭐냐면 영성분만으로 이루어진 거에 직교부 공간은 V 전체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자, 우리 V 아무거나 한번 생각해봐요. 4, 3, 1 해서 여기 뭐 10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마이너스 1 이런 게 있다고 봐봐요. 이놈하고 이놈하고 우리 내적을 취하면 항상 얼마 나와요? 0이 나오지 않아요? 모든 놈을 다 내적을 취하면 뭐가 나와요? 0이 나옵니다. 그래서 얘 직교부 공간은 V다. 맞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V의 차원은 1차원이다. 차원은 우리 뭐로 결정하는 거냐면 기저의 원소의 개수로 결정을 하는 건데, 자, 이거는 지금 영성분만으로 이루어진 벡터 공간이에요. 영성분 있습니다. 그러나 기저로 얘기할 때는 우리는 공집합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얘는 우리 뭐예요? 0차원이 돼야 되겠죠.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얘 W의 직교부 공간은 뭐예요? V라고 했는데 V의 또 항상 수직인 벡터는 바로 뭐가 되겠어? 우리 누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는 W가 되는 거죠. W. W의 차원은 우리 0차원이라는 거 제가 2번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W는 V의 부분 공간이다. 네. 조금 전에 출제자는 부분 집합이라고 얘기했는데 공간의 성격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뭐예요? 부분 집합에서 공간으로 승격! 이런 표현에서도 괜찮겠죠? 자, 이렇게 우리 공간이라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W의 기저는 공집합이다. 네. 자, 다시 한번. 얘를 공간으로 얘기하면 영성분이 존재합니다. 성분이 있어요. 그런데 기저로 얘기할 때는, 집합 개념으로 얘기할 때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 이게 바로 키예요. 이거에 대한 질문이 너무나 최근에 많이 올라왔기에 제가 광운대학교 2016년도 문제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할 건데요. 한 건데 문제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개념적으로 이렇게만 좀 잘 잡고 있으면 우리 이거와 또 유사한 문제들을 풀어나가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4월 3주차 우리 주간 베스트 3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